주의사항입니다. 발반사를 할 때 주의를 하는 거예요. Case by case입니다. Yes, yes or no. 마사지를 하느냐 마느냐, 하느냐 마느냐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어요. Contraindication, 금기사항도 있습니다. 금기사항은 마사지를 전혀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case by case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주의사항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금기사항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마사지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무슨 뭐라고 특정 짓지 않더라도 본능적으로 아, 이거는 해도 소용이 없다, 하면 안 되겠다 하는 게 의학적 상식하고 상관없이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 외에는 해서 안 될 수도 있고요. 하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우선 일단은 이제 당뇨입니다. 당뇨. 당뇨병 같은 경우는 마사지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마사지를 해서 당뇨가 나빠질 수가 있어요. 심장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발은 맨 끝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에너지를 공급을 못해요. 혹시 발반사를 하다가 상처가 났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 혈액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발반사 해가지고 발이 손상당할 수가 있습니다. 심장에서 여기까지 혈액을 공급해주지 못하는 병이에요. 당뇨병이라는 게 인슐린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좋은 의도를 갖고 마사지를 했다 하더라도 여기에 상처가 나서 만약에 여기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얘를 픽스할 수 있는 거리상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병은 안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매우 조심 안 되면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골다공증이에요. 자, 골다공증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이 많은 여성분들, 예를 들면 60세 이상, 60세 이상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등치가 크고 살집이 있다 하더라도 에스트로겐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이 골다공증 뼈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외형만 보고 이렇게 심하게 압력을 줬다가 혹시 그 골막 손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뼈의 스트레스성 골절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는 매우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지금 얘기했죠. 주의사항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임산부, pregnancy인데, 임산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애가 3개월 전까지는 말이죠. 하나하나 이렇게 뭐 하루는 눈이 생기고 하루는 코가 생기고 하루는 귀가 생기고 하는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혹시 이러한 자극이 호르몬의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면 해도 됩니다. 문제는 이것은 완벽하게 여기에 집중해서 주의를 해야 된다는 사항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혈전증이 있어요. Thrombosis입니다. Thrombo 혈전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피가 안 통하는데 거기 눌러가지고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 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혈전증도 마사지를 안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제 암 환자예요. 암 환자. 암 환자인데 뭐 예를 들어서 radial, 호르몬, 또 얘는 chemo. 예를 들어서 이제 방사성 치료라든가, 예를 들어서 호르몬 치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화학 치료를 갖다가 만약에 받는다면 이것이 혹시 발반사로 인해서 여기에 영향을 줄 수 있거나 아니면 암세포가 더 많이 전이될 수 있을 개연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무조건 그냥 다 좋은 게 아니라 이런 경우로 인해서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방사선 치료를 받거나 호르몬 치료, 화학 치료를 받는 암 환자의 경우는 이건 철저하게 의사의 소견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우리의 감정적인 어떤 열정만 가지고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주의사항이 돼요. 자, 약국에서 약을 먹는데 예를 들어서 내복약이에요. 내복약. 네. 내복약 같은 경우도 약간 의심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 슈퍼에 가서 그냥 감기약 주세요 그러면 이제 조제 없이 주는 약은 여기에 포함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의사의 처방이 있고 어디에 치료 목적이 분명히 포커스가 정해지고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는 약물을 복용할 때는 혹시 발반사를 통해서 약의 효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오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발에 정맥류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맥류. 정맥염하고 정맥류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정맥 혈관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굉장히 나빠진 상태인데, 만약에 그 손가락 끝 또는 무슨 도구를 사용해서 압을 줘서 혈관을 터트리거나 혈관을 망가뜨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게 굉장히 나빠진 현 상황에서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얻는 것보다 잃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마사지를 하는 데는 매우 조심을 해야 돼요. 다시 얘기하지만 하지 말란 뜻이 아니라 할 때 매우 주의해야 되는 상황 중에 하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 교육을 받아야죠. 그냥 발 마사지를 받는데 아무데나 쿡쿡 누르는 게 아니라 내가 감기가 걸렸어요 이러면 감기에 맞는 반사구 몇 가지를 추출해서 그래서 맞춤식 테라피를 해야지. 엄지발가락에서 발 뒤꿈치까지 오는 모든 오는 손님한테 불필요하게 반사구를 다 100% 할 필요는 없습니다. 몸살이 났어요, 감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위암이 있어요, 위염이 있어요, 위궤양이 있어요, 이랬을 때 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이래서 이런 환자들에 맞는 특성 있는 반사구를 골라서 맞춤식으로 해야지. 멀쩡한 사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다리에 정맥류가 있는데 귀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눈 반사구로 할 필요가 있습니까? 발바닥에 문제가 있는데? 이래서 불필요한 치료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education, 교육을 받은 사람에 의해서 해야지 짧고 명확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똑같이 그냥 엄지발가락부터 발끝까지 그냥 누르면 아파요 그러면 재밌어하고, 예, 여기는 뭐가 좋고, 이것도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어요. Case by case입니다. 그 사람한테 필요한 반사구가 필요한 거지 그냥 일률적인 반사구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교육을 제대로 배운 사람에 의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